이천이십 년 이월에 가볼 만한 곳. 한국관광공사는 따뜻한 것이 그리워지는 요즘 이야기가 있는 겨울 음식이라는 테마로 강원도 겨울시장의 별미 영월과 정선의 메밀전병 콧등치기, 한겨울 뜨끈한 추억 한 그릇을 선사할 충남 예산의 어죽, 지금이 제일 맛있는 겨울 바다의 선물 전남 벌교 꼬막과 장흥 매생이, 뜨끈한 생선살이 입에서 사르르 경남 거제 대구와 통영 물메기를 맛볼 수 있는 곳을 선정했다. 따뜻한 음식으로 추위도 녹이고 아이들과 함께 특별한 추억을 남기고 싶다면 지금이 아니면 맛볼 수 없는 각 지역 고유의 푸짐하고도 신선한 제철 음식을 만나러 지금 떠나보자. 강원도 겨울시장의 대표 먹거리 메밀전병 콧등치기. 강원도 정선군 정선읍 정선로에 위치한 정선 아리랑시장과 영월군 영월읍 서부시장길에 자리하고 있는 영월 서부시장을 소개한다. 시장이 주는 즐거움 가운데 하나는 먹부림이라고 말할 수 있다. 강원도 전통시장은 지역 먹거리가 많아 여행자로 하여금 여행을 한층 즐겁게 해준다. 특히 음식의 이름과 재료에 강원도의 이야기를 담고 있어 흥미를 더욱더 일으킨다. 정선 아리랑 시장은 천구백구십구 년 현재 정선 아리랑 열차로 불리는 정선 오일장 관광열차가 개통하면서 이름을 알렸는데 정선 아리랑이 주는 정서의 공감대 못지않게 먹거리가 한몫을 했다. 척박한 땅에 꿋꿋이 뿌리내린 메밀과 옥수수 등으로 어쩔 수 없이 만들어 먹던 음식은 이제 여행자의 별미가 되었다. 면이 굵고 투박해 콧등을 친다 하여 붙여진 콧등치기나 옥수수 전분 모양이 올챙이처럼 생겨서 붙여진 올챙이 국수는 훌륭한 맛을 자아낸다. 영월 서부시장에는 메밀전병 골목이 있다. 다닥다닥 붙은 메밀전집이 조금씩 다른 맛을 내는데 특히 전을 부치는 모습을 보면서 먹는 맛이 일품이다. 영월 서부시장은 최근 입소문이 난 닭강정을 찾는 젊은이들이 부쩍 늘었다. 정선과 영월은 강원도 겨울 여행지로도 손색이 없다. 아리아힐스 스카이워크나 동강사진박물관은 꼭 들러야 할 곳이며 아리랑 브루어리와 젊은달 와이파크는 젊은이들이 좋아할 만한 인기 여행지다. 지금 제일 맛있는 겨울바다의 선물, 벌교 꼬막과 장흥 매생이. 전남 보성군 벌교읍 회정리에 위치한 벌교 꼬막 정식거리와 장흥군 장흥읍 토요시장 삼길에 자리한 정남진 장흥 토요시장을 소개한다.
지금이 아니면 맛보지 못할 바다의 겨울 진미가 있으니 바로 꼬막과 매생이다. 꼬막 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곳이 바로 벌교다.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한 맛이 일품인 꼬막은 지금이 가장 맛 좋고 많이 날 시기다. 우리가 흔히 먹는 새꼬막은 식감이 쫄깃하고 참꼬막은 고급 꼬막으로 즙이 풍부하다. 벌교 읍내에는 데친 참꼬막과 꼬막전, 꼬막회 무침 등 푸짐한 꼬막 정식을 내는 식당이 많다. 벌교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소설 태백산맥의 배경이 된 곳이다. 벌교역 앞으로는 태백산맥 문학기행길이 조성되어 있다. 구보성여관, 벌교금융조합, 소화의 집, 현부자네 집 등 태백산맥의 무대를 답사해도 의미 있을 듯 싶다. 벌교 옆 장흥에서는 매생이가 한창이다. 올이 가늘고 부드러우며 바다향이 진한 장흥의 내전마을 매생이를 최고로 친다. 매생이는 주로 탕으로 끓이는데 장흥 토박이들은 매생이탕에 나무 젓가락을 꽂았을 때 젓가락이 서 있어야 매생이가 적당히 들어간 것이라고 설명한다. 뜨끈한 매생이탕을 한술 떠서 입에 넣는 순간 입안에 바다 내음이 가득 퍼진다. 시인 안도현은 매생이를 남도의 싱그러운 내음이, 그 바닷가의 바람이, 그 물결 소리가 거기에 다 담겨있던 바로 그 맛이라고 표현했다. 억불산에 자리한 정남진 편백숲 우드랜드는 숙박시설과 산책로 등을 갖춰 고즈넉한 겨울 숲 산책을 즐기기에 좋다. 우리나라의 선종이 제일 먼저 들어온 보림사에도 가보자. 한겨울 뜨끈한 추억 한 그릇을 선사할 예산 어죽. 충남 예산 예당호 인근은 어죽으로 유명하다. 천구백육십사 년 둘레 사십 킬로미터에 이르는 관개용 저수지를 준공하자 동네 사람들은 농사짓다 틈틈이 모여 솥단지를 걸고 고기를 잡았다. 붕어, 메기, 가물치, 빠가사리 등 잡히는 대로 푹푹 끓여 고춧가루를 풀고 갖은 양념과 민물새우를 넣어 시원한 국물을 낸다. 여기에 불린 쌀, 국수와 수제비까지 넣어 죽을 끓인 뒤 다진 고추와 들깨가루, 참기름을 넣고 한 소끔 더 끓여 먹었다. 충남식 어죽이 탄생하는 순간이다. 지금도 예당호 일대에는 어죽과 붕어찜, 민물새우튀김 등을 파는 식당이 십여 곳 있다. 어죽으로 속을 든든하게 채웠다면 아름다운 예당호를 걸어볼 것을 추천한다. 사백이 미터 길이를 자랑하는 예당호 출렁다리와 오 점 이 킬로미터에 이르는 느린 호숫길이 있으며 예산의 대표 사찰인 수덕사에는 대웅전을 중심으로 삼 층 석탑과 부도전, 성보박물관 등 볼거리가 아주 많다. 고건축의 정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한국고건축박물관과 예산 윤봉길 의사 유적도 둘러볼 만하다. 세종실록 지리지에 등장하는 덕산 온천에는 최근 새로 단장한 무료 족욕장이 있다. 잠시 쉬어가며 여행의 피로를 풀어보자. 뜨끈한 생선살이 입에서 사르르. 거제 대구와 통영 물메기. 거제 대구와 통영 물메기는 한려해상국립공원 일대의 겨울 별미다. 대구를 제대로 맛보려면 거제 외포항으로 가보자. 전국의 대구 출하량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던 포구에는 대구 조형물과 좌판이 늘어서 있고 겨울볕에 몸을 맡긴 대구가 줄지어 분위기를 돋운다. 외포항 식당에서는 대구탕, 대구튀김, 대구찜 등이 코스로 나와 눈과 입을 즐겁게 한다. 생대구와 고니가 담뿍 들어간 대구탕은 담백하고도 고소하다. 거제에 입 큰 대구가 있다면 이웃 도시 통영에는 못난 물메기가 있다. 이른 오전에 통영 서호시장을 방문하면 살아 헤엄치는 싱싱한 물메기를 만날 수 있다. 한때 그물에 잡히면 못생겨서 버렸다는 물메기는 최근에 금메기로 불리며 몸값 귀한 생선이 됐다. 중앙시장 횟집에서도 물메기탕을 맛볼 수 있으며 살이 연해 후루룩 마시면 몽실몽실한 살이 한입에 넘어간다. 외포항에서 해안도로로 이어지는 두모 몽돌 해변은 호젓한 어촌과 자그마한 몽돌 해변을 간직한 곳으로 거가대교를 감상할 수 있는 뷰포인트다. 가조도는 연육교 옆에 조성된 수협 효시공원 전망대와 노을이 물드는 언덕의 해질녘 풍경이 아름답다. 통영 봉평동의 봉수골은 미술관, 책방, 찻집과 게스트하우스 삼십여 곳이 옹기종기 들어서 있으며 사색을 겸한 겨울 산책에 좋다.